조리원 결정하고 나니까 마치 여행 가기 전 설렘처럼 그렇게 많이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된 것 같아요. 일단 조리원 세 군데 먼저 보고 이제 마지막이다 해가지고 네 번째로 가게 됐는데, 들어가서 좋았던 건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바로 분무하는 소독. 음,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어서 오세요.
그거 하고 조리원 투어할 때 다른 데는 그냥 막 들어갔는데 여기는 마스크랑 비닐옷 그런 거 입고 들어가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조리원 알아볼 때 다 인터넷으로 알아보잖아요. 근데 사진이 아닌 데가 많은데 쉼은 일단은 사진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갔는데 똑같더라고요, 사진이랑. 리조트 간 느낌? 고급 리조트?
상담 받으신 것처럼 입실하시면 저희는 엄마 아빠 한해서만 지문 등록해드리니까 우리 애기 출입은 한 번 더 통지할게요.
네. 네.
자, 룸이 총 열여섯 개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제일 안쪽 방부터 바깥쪽까지 칠 층은 전체가 다 룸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
오.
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방이
네, 감사합니다. 과정이 조금 길 거니까 천천히 오세요. 네. 리조트 같아.
저희가 view가 이제 lake인 view 방과 lake가 아닌 방 안내드렸죠.
우와.
자, 방 크기는 지금처럼 거의 동일하게 뽑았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.
네.
방 안에 편의시설은 다 들어있어요.
뷰가 진짜 좋네요.
야경이 진짜 좋아요.
아, 어, 멋있어.
<laughs> 이 view 때문에 차등은 없어요.
<laughs> 네.
네, 가격 동일합니다.
네.
자, 여기가 저희 메인 로비예요.
네.
아침에 한 여덟 시 정도까지 간단하게 티나 빵은 있을 거니까 혹시나 배우자님 필요하시면 이용하실 수가 있을 네.
음,
거고요. 메인 로비에는 저희 전신 마사지기랑 건식 반신욕기, 이 기계로는 우리 아가 매일매일 사진을 하나씩 그 하루에 한 장씩 인화해서 담아가실 수도 있어요.
네. 좋다.
<laughs> 되게 소소한데 되게 만족도가 있어요.
네. 좋아요.
자, 산후 프로그램은 이렇게 하루에 하나 또는 두 개 정도가 준비될 건데, 만약에 나는 이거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저희는 이렇게 원내 계단 통해서 팔 층 문화센터 올라가셔서 진행하실 거예요.
네. 음. 아,
자, 그럼 이렇게 칠 층 투어 해드리고요. 이렇게 밖에 나가셔서 프로그램 말씀하시면.
네. 대박이다.
일단 나는 조리원 간다는 생각 자체를 아, 여기서 이제 푹 쉬고 배울 건 배우더라도 일단은 엄마가 푹 쉬어야 된다, 산모가. 그 생각을 했었는데 상담할 때 <laughs> 푹 쉬지 말라고 굉장히 뜨끔했죠.
초보 엄마들 대부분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여기서 조리원에서 나는 푹 쉬어야지 선생님한테 다 맡기고 난 내 몸에 집중을 한, 한단 말이에요.
네.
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집에 가면 멘붕이에요.
아, 그쵸.
멘붕.
네.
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. 그래서 있는 동안 최대한 내가 지-, 몸을 움직여서 뭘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아기가 어떻게 하고 있고 시간별로 무엇을 하고 선생님들이 어떤 도움을 주고 있고 내가 수유는 어떻게 하고 이거를 알고 가는 게 중요해요.
음, 네.
그래야 집에 가서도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죠.
음.
음.
거즘 산후 프로그램은 다 있는데 산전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에 조금 놀랐어요. 산전에 필라테스도 받을 수 있고 가슴 진단하는 것도 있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교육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런 거?
저희가 이 주 단위로 산후 프로그램이 있어요.
맞네. 네.
어, 만들기도 하고요. 어, 운동도 하고요.
아, 네.
교육도 듣고요. 그리고 이제 산 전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.
음,
저희 문화센터가 여기는 칠 층이고 위는 팔 층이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내부를 거치지 않고 들어갈 수 있어서 다양한 산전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, 자, 요거는 저희 마사지 관리하는 거에 대한 설명인데요.
아, 네.
스파 시설까지 되어 있어요. 샤워나 두피 케어까지 들어갈 수 있는 시설로 완벽히 준비가 되어 있는데, 두피도 그냥 뭐 이게 간단히 샴푸 한번 해드리는 이런 게 아니라 뭐 섹션 나눠서 아로마로 지압 다 하면서 한 시간 동안 정성스럽게 케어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이런 관리들이 있고, daddy care라고 있어요. 아빠도 나름 우리 엄마 이제 임신 기간 내내 함께 케어하면서 고생 많이 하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같이 힐링하시는, 같이, 어, 누리시는 거고요.
음, 일단 모유수유 해보고 싶어서 찾다 보니까 아이통곡이라는 말을 들어봤는데 이 아이통곡이 시 단위로 한 분씩밖에 안 계신데요. 근데 여기 쉼에는 아이통곡 원장님이 계신다 그래서 계약서 바로 달라고 할 뻔했어요.
아이통곡은 수유하는 엄마가 받는 가슴 마사지예요. 근데 일반 마사지가 아니라 특허가 있는 가슴 마사지.
음,
의료적인 부분이 접목이 되고 한국에서 한국식으로 변형을 해서 시 단위로 한 분밖에 없어요. 음, 파주에는 유일하게 이 여기만 계신 분인 거예요.
음, 나,
자, 이분이 저희 신생아실을 총괄하시는 김민경 의료원장님이시고요.
아,
자, 이분이 아이통곡 원장님이세요.
네.
두 분이서 거의 교대로 상주를 하십니다. 그래서 엄마의 가슴이나 모유 수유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케어를 다 해드릴 거니까.
음. 걱정이 안 되면 그건 거짓말이죠. 왜냐면 나도 처음이고 아빠도 처음이고 나도 걱정이 되는데 아빠는 당연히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팔 층에 문화센터라고 거기서 교육 같은 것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일단은 그것 때문에 걱정은 한시름 났던 것 같아요.
예, 저희는 쉼은 아빠와 함께하는 게 많아요. 예, 이런 교육도 그렇고 아까 마사지도 그렇고 다 아빠와 함께 하잖아요.
네.
부부 두 분이서 오롯이 아이를 키워야 하고, 어, 그러다 보니 아빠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시대가 왔어요.
네.
대부분 마음이 커요. 준비가 다 돼 있어요.
음.
마음은. 근데 이제 몰라서 못 도와주는 경우가 많죠. 아빠들은.
일단은 조리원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쉼에 그 상담하시는 분이 많이 신뢰가 가고 투어 했을 때도 믿음직스러워서 고민 없이 그냥 바로 결정했던 것 같아요, 마지막으로. 쉼은 <laughs> 엄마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 아빠도 함께 배우고 그리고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됐고, 아기 낳는 건 조금 무섭기는 한데 조리원 결정하고 나니까 마치 여행 가기 전 설렘처럼 그렇게 많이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된 것 같아요.